49차 주행심사 3경주입니다. 가장 외곽의 연습주행마인 외국산 1등급 10번 킹오브 글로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으로 휴양마인 8번 라운더 어게인과 함께 3번 윈드 우먼이 치고 나옵니다. 9개월 만에 돌아온 휴양마 3번 윈드 우먼, 국산 6등급에 속해 있고 4월 1일 주행심사를 통과하고 다시 주행심사를 치릅니다. 바깥쪽 연습주행마인 10번 킹오브 글로리 두 마리 앞서 있습니다. 여전히 8번 라운더 어게인이 3위, 5번 운주마하가 4위로 달립니다. 6개월 만에 돌아온 5번 운주마하, 국산 4등급에 속해 있는 말입니다. 직선주로에서도 외국산 1등급 말인 10번 킹오브 글로리가 앞서 있고 5번 운주마하, 8번 라운더 어게인 두 마리가 2, 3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외곽에서는 주행심사 지정마 폐출혈로 인해서 주행심사를 다시 치르는 7번 금마 굿포인트와 역시 연습주행마인 9번 볼프스킹맨이 치고 나옵니다. 11월 1일 주행심사를 통과하고 다시 주행심사를 치르는 미국산 2살짜리 수말 9번 볼프스킹맨이 바깥쪽 2위로 부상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